소개 감사하고, 예, 감사, 안녕하세요. 제가 어, 저번 주 저번 어, 이 주 전부터 우리 우리 남가주 주님의 교회 어, 이엠 ministry를 맡게 된 Joe Lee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어쩌면 어, Toy Story라고 영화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고, 아니면 자녀들하고 이 영화를 같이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손녀들하고 손자하고 이 영화를 같이 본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리고 이 영화를 모르는 사람들 위해서 짧게 이 영화를 설명을 해주면, 이 Toy Story라는 영화는 자, summary를 해서 뭐 어떤 내용이면 이 장난감들이 살아나는 이런 영화, 영화입니다. 그래서 영화에서는 모든 장난감들이 원하는 것은 뭐면 그의 주인이 장난, 그 장난감 가지고 놀기를 어, 원하는, 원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 아이가 그들의 주인이 되고 그 장난감을 버리지길 원하, 안 버리기, 안 버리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Toy Story 사 편까지 있는데 일, 이, 삼 그거를 보면 거기에 나오는 한 아이의 주인공이 있어요. 이름이 앤디. 앤디인데 그 앤디라는 아이가 많은 장난감들이 있습니다. 장난감들이 있고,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두 장난감을 너무나도 좋아해요. 그래서 너 얼마나 좋아하면 그 두 장난감 발바닥 밑에 자기 이름 앤디를 어, 세, 어, 씁니다. 그만큼 그 장난감들을 좋아하는데, 영화 삼 편을 보면 슬픈 것은 앤디가 이제 일 편은 어리고 이 편도 어리고 삼 편에 이제 좀 나이가 들어서 그 장난감 가-, 장난감을 이제 안 가지고 놀고 하고, 또 이 장난감을 어, 이제 사-, 영화 삼 편에 아, 이제 거의 대학교를 가야 되니까 이 앤디가 장난감을 너무나도 소중하고 그의 옛날 시절 다 추억이라서 버리기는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서 이 장난감을 집의 아랫 위에 놔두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영화 끝까지 어, 보면 그 장난감을 버리지 않고 마지막에서는 이 장난감을 에릭에게 놔두는 것보다 다른 어린 아이에게 이 장난감을 물려줍니다. 그래서 또 다른 아이가 자기가 너무나도 즐기게 놀던 이 장난감 가지고 놀고 어, 재밌게 추억을 만들으라고 다른 아이에게 어, 물려줍니다. 그만큼 앤디는 그, 그의 장난감을 사랑했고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저희 집 애들은 장난감 사주면 뭐 하루 이틀, 많으면 삼 일 열심히 갖고 놀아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는 어, 재미없다고 안 갖고 놀고 이제는 또 새로운 장난감을 사달라는 어, 아이인데, 애들인데 이 영화에 나오는 앤디 캐릭터는 자기가 있는 장난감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그리고 그의 캐릭터는 참 좋은 주인이었습니다. 이 장난감들을 애에게 안 놔두고 그냥 나, 다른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이런 주인이었습니다. 하나님하고 비교는 하는 것은 아니지, 아니지만 그리고 하나님하고 비교할 수도 없지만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주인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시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뺏기시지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저희 것이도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이 세상의 이 유혹과 temptation, trials 그런 것 때문에 우리의 머리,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한테 온전하게 우리의 주인에게 드려야 되는데 어느 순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저희는 세상에 속하면서 세상, 세상을 쫓아가고 있고 어느 순간 세상이 저희 삶을 지배하고 있고 다스리고 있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될 수, 될, 될 때가 있습니다.
저희를 다스리는 것이 어쩌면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의 삶의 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돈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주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어, 매일 드라마와 예능과 테레비, 그게 우리의 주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의 자식들이 우리, 우리의 중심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돈이 될 수 있고, 도박이 될 수 있고, 술이 될 수 있고, 이런 것이 우리의 삶을 다스릴 수 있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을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거기에서 보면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보면 이 엘라이자 선지자가 거의 십구 장에서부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예언을 하고 있으면 시리아가 하나님의 도구로 이스라엘의 적으로 쓰임을 받을 거라고 어, 거기서 예언을 엘라이자 선지자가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게서 계속 고통과 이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자유를 주지 않고 가만히 두지, 놔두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당시에도 그리고 거의 이 말씀 당시에도 당시에부터 백 년 그 사이에 시리아를 다르게 부르는 아람, 이 나라와 이스라엘이 전투와 그리고 갈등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아람의 왕 벤하닷은, 벤하닷은 나라를 넓히고 싶었고, 나라를 더 강하게 하고 싶었고, 나라가 더 커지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의 나라와 오늘 본문의 서른둘 왕들하고 이, 조, 이 서른둘 왕들은 조금, 조그만 나라들이에요. 그 나라들을 같이 합쳐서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려고 합니다. 벤하닷 왕은 처음, 아, 처음에 아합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사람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삼 절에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이것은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가서 항복할 그 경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전쟁을 가기 전에 이 전쟁을 공격하는 나라가 공격받는 나라에게 한번 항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벤하닷 왕이 이 아합 왕에게 한번 항복을 하는 기회를 주고 경고를 한번 줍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알겠지만 아합 왕은 싸울 생각도 하지 않고 바로 이 벤하닷 왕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아합 왕은 너무나 이 쉬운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러면 아합 왕은 그가 알았기 때문에 이 전쟁을 이기지 못한다. 그리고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이 전쟁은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아합 왕은 바로 항복을 하게 됩니다. 이 아합 왕은 그 전부터 타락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났고 아합 왕을 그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으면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기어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합 왕은 벌써 타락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합 왕은, 왕은 누구를 신뢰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항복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멀리 했기 때문에 항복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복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주인으로 삼으, 아, 삼으시지 않았기 때문에 항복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었으면 항복을 하지 않고 아합 왕은 하나님을 신뢰를 했다면 벤하닷 왕에게 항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했을 겁니다.
아합 왕이 벤하닷 왕에게 항복을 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항복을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에게 항복을 하셨나요? 우리의 전부를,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행동을, 뭐 우리의 전체를, 모든 것을 하나님한테 다 항복을 하셨나요? 우리는 어쩌면 세상 것에 쉽게 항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서 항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에, 우리는 하나님한테 응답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벌써 응답을 주셨는데, 어쩌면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하다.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 또다시 기도해야, 해야, 기도를 해봐야 한다. 아니면 또 다, 다른 사인이 필요하다. 아니면 잘못 들었을, 잘못 들었을, 들었을 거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이런, 이렇게 어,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신뢰를 한다면 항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뭐를 항복을 하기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바로 항복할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우리의 자녀들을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재산과 우리의 물질을 드릴 수 있고 믿음으로 하나님한테 다 바칠 수 있습니까? 아합 왕은 은과 금, 아내와 자녀들을 이 벤하닷 왕에게 다 드린다고 항복을 했습니다. 우리는 더 진짜 살아있는 하나님, 능력 있는 하나님, 그분이 원하, 원하는 것을 저희가 하나님한테 항복을 할 수 있습니까? 이런 항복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원하는 항복입니다. 왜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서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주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고, 그렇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한 부분만 하나님한테 드리든지 아니면 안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합 왕이 항복을 하고 나서 벤하닷 왕이 사람을 또 아합 왕에게 보냅니다. 아합 왕이 처음 부탁을 들어줬기 때문에 벤하닷 왕은 거만해집니다. 아합 왕이 왕의 항복을 이용을 합니다. 이번에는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육 절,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내리니 그들이 네 집과 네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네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할지라 라고 써 있습니다. 어쩌면 아합 왕은 벤하닷 왕이 이렇게 항복을 하라고 했을 때 그의 재산이 뺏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말로만 항복을 한 것이지 모든 것을 넘기려고 했던 항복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벤하닷 왕이 이십사 시간을 생각을 하고 벤하닷 왕이 그의 사람들이 와서 모든 것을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아합 왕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아합 왕은 실제로 재산과 물질을 주기 싫었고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그의 마음은 두려웠고 무서웠고 이것은 아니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합 왕은 항복을 한 다음에 아무 일이 없을 거다, 다 괜찮을 거다, 위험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은 이 두 번째로 사람이 오고 나서 장로들을 모이고 백성들을 모여서 그 상황을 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 상황을 얘기를 한 다음에 백성들이 아합 왕에게 이번에는 항복을 하면 안 된다, 이번에는 이 요것을 내놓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서 아합 왕과 백성들은 거절을 했고 전쟁을 나갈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 뺏긴다 이 의지에, 이 의지 때문에 뭐를 믿는지 모르지만 아합 왕과 그의 백성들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한번 싸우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면 이, 사, 이 사건 오십 년 전에 큰 전쟁이 있었는데 그, 그 당시에 여로보암, 그 당시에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오십 년 전에 유다 백성들하고 이 전쟁을 했을 때 오십만 명 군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군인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이 오십만 명 군인들이 사망을 했기 때문에 그 세대가 다 죽었고 다음 세대가 피해가 돼서 이 다음 세대, 이, 이 세대가 다시 일어나기 위해 어, 몇 세대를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아합 왕이 전쟁을 간다고 했을 때 군대가 적었습니다. 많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합 왕은 어느 자신감이 어느 순간 자신감이 생겨서 전쟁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진짜 설명할 수 없는 은혜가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이름도 없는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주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아합에게 주게 됩니다. 그것은 뭐면 하나님이 선지자가 아합에게, 아합 왕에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전쟁을 너에게 주실 거고 이 전쟁을 이길 거고 이런 약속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아합 왕은 그의 민, 그의 군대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아합 왕은 뭐 하나님에게 진짜 그전에는 믿지 않는 하나님, 항복을 안 했던 하나님을 여기 이 순간, 이, 이 짧은 시간 여기에서는 하나님에게 항복을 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이 군대를 다 모으니까 기꺼이 칠천이백삼십이 명만 모였다고 합니다. 근데 벤하닷 왕 이 군대는 거의 두 배, 세 배 그렇게 큰 군대가 있는데 아합 왕은 숫자를 본 것이 아니라 사람의 능력을 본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이 짧은 순간만이라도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바라봤고 하나님에게 그의 마음을 줬고 하나님을 신뢰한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아합 왕은 여기에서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말씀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말이 안 되고 이길 전쟁도 아니고 그렇지만 아합 왕은 다른 거 보지 않고 다른 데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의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장면은 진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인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 없인 승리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 없인 저희가 내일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합 왕 그리고 저희, 저희가 보길 원하는 것은 여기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삼 절 구 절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내가 여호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고 우리 혼자서 이길 수 없다는 전쟁이 있고 우리 혼자서 우리 혼자서 해낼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있지만 우리 그 하나 단계 한 단계 이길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설명할 수밖에 없고 진짜 그것을 이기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아합이 알길 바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길 바랬고 우리 한 분 한 분 여기에 앉아 있는 우리가 알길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 하나님은 나의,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싸우고 있고 나를 위해서 이 전쟁을 하고 있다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우리 기도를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은 고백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재능이 없다. 나는 능력이 안 된다. 나는 나 혼자서는 이 세상을, 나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이 고백을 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여호와를 여호와인 것을 믿고 신뢰하는 것을 하나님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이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내일 살아갈 때 이번 주 계속 이어가서 살아가면서 이런 고백이 계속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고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찰 수 있도록, 그러므로 우리가 더 기도하며 능력이 생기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 통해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은 나, 나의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나의 나의 예수님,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이 기도를, 이 기도 제목을 붙잡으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신들 아버지, 우리의 내 자신도 그렇고 우리 한 분 한 분마다 아버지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아버지 우리는 다른 데 볼 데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다스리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그 은혜가 이곳에 임해 줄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아버지 중심이 되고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세요. 아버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부흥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불이 타게 도와주시고 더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아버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가 다른 데 바라보지 않고 다른, 다른 것도 필요 없고 오직 하나님만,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세상이 너무 낙하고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주님 항복합니다. 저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저희의 주인이 되시길 바라고 저희가 더 주님만 의지하는 삶이 되길 원하고 저희뿐만 아니라 아버지 이 신앙이 우리 아들, 우리 딸들의, 우리의 손자, 손녀들에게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주님 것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은혜 부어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